네, 주안의 만나 칠월 이십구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이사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요. 세상 권세의 결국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좁은 길과 넓은 길이 말하고 있는 포인트는 그 길의 특성보다는 그 길의 끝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삶을 살면서 근시안적인 시각이 위험한 이유는 저 멀리 있는 미래의 위험들을 보지 못함으로 인해서 초래하게 되는 결과들 때문입니다. 어, 오늘 이사야 십이 장에서는 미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음, 미래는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이것을 그의 백성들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이유는 현재의 삶의 태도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선택권에 있어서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자세를 그 백성들이 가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이사야 십이 장에서는 두 가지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유다에 대한 결과들이고 또 다른 하나는 바벨론의 결과입니다. 어, 일 절과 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결국 어떻게 회복시키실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십삼 장에서 말씀하셨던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유다의 회복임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어, 유다는 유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벌을 받겠지만 이들의 결국은 다시 이들의 땅으로 돌아오되 오히려 이방인들을 노비로 삼으며 세상의 주도권을 가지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어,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 오는 징벌과 고난은 이러한 성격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고난은 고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하여 이들을 더욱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빚으시는 것에 그 목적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현재 고통 속에서 나 자신을 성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서 나와 주변의 환경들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겸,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힘듦의 과정이 지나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 계획하고 계신 더욱 온전한 모습과 평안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모든 삶에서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존엄성을 잃지 않을 수 있으며 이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한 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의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십사 장에서 유다의 결과와 함께 대비되어 나타나는 것이 바벨론의 결과예요. 본문에 등장하는 바벨론 왕은 바벨론을 대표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슬픔과 곤고와 모든 수고의 고역에서 해방시키시고 안식을 주실 때에 바벨론 왕은 안식과는 완전 반대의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압제와 강포함과 통치가 모두 그 힘을 잃고 무너지게 됩니다. 한때는 그들의 위력을 발휘하여 온 세계를 그 발 아래 두었지만 이제는 이 큰 악인이 죽음으로 인하여서 온 세계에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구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바벨론 왕이 지옥에 갔을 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그리고 있는데요. 어, 바벨론 왕이 지옥에 가게 되었을 때 지옥에 있는 모든 그 이전의 그 영웅들이 바벨론 왕도 자신들과 같이 연약하게 되었음을 언급하면서 그를 맞이하고 결국 이들이 함께 구더기와 함께 지렁이와 함께 영원토록 지옥의 참담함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만하여서 구름 위에 있을 것 같았던 바벨론이 스올의 가장 밑바닥에 놓이게 될 것을 말하면서 현재 이들을 떵떵거리게 만드는 영광의 길의 결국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경고와 그리고 위로를 동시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다의 백성들은 이러한 외세들의 위협들 속에서 하지만 보이지는 않지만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 앞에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가장 위험한 것은 눈이 멀어버리는 것입니다. 시력이 좋지 않게 되면 바로 눈앞의 것만 보게 돼요. 그러면 길을 걷는데 큰 위험이 따릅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멀게 되면 길의 끝을 보지 못하고 바로 눈앞에 있는 내용들에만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 결국을 보지 못한 채 오늘 하루의 삶을 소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결국은 패망입니다. 그리고 세상 권세를 다 쥐고 있던 바벨론 왕의 결국은 지옥의 가장 밑바닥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추구하시겠습니까? 철저하게 나를 구원하셔서 오늘도 동행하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가치, 그리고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할 천국의 가치를 계속 우리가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결국 닦아주실 것이고 또한 완전한 위로와 기쁨을 위하여서 준비한 그 천국을 위하여 향하여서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